돌아다니셔도 되고 하니까 예쁘게 찍어주시고 어깨 허리 쭉 펴고, 그쵸 그쵸. 미소. 어깨 허리 쭉 펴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예쁘다. 다시 봐도 예쁜데요 이건. 키가 크셔가지고 또
오, 예쁘네.
너무 예쁜데요? 아 이거 색깔 괜찮지?
음, 음.
응. 잘 어울려요. 피부랑 찰떡인데요, 선생님?
오. 아침부터 어디 가세요?
아, 드디어 그날입니다.
무슨 날이지?
촬영 날이요.
웨딩 촬영?
네.
어우, 춥다.
음, 진짜 춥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알았죠? 이렇게 이렇게 넓으면 너무 예뻐요. 신랑님은 신부님 보는데 신랑 오른손 어색하니까 신랑님도 약간 이렇게 살짝 안개꽃을 안아준다는 느낌? 그래서 너무 예쁘다 이거는. 얼굴 가려봐요. 되게 예쁘다 지금. <laughs> 아니 하지 말라고. 아 흥이 있어 사람이.
자, 오늘은 드디어 그날이 밝아왔습니다.
어, 근데 삼 번 저기 싫다고 여기 좋아. 너도 한 장 찍어. 안 보이는데? 재훈이 형, 아 까매. 군대 가세요?
이제 이십오
어, 어, 사라졌어. 재훈이 형.
내린.
안녕하십니까. 저는 본 결혼식을 맡은 사회자 이찬월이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두 사람의 앞날을 밝히시는 화촉점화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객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입장할 때 하객 여러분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입장!
와, 여기 봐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신랑님께서는 신부의 이름을 크게 불러주세요. 다시 한번 크게 불러주셔야 나오실 것 같습니다. 꽃보다 아름다운 신부 손보미 양입니다. 아낌없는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오늘 둘이서 하나가 되는 이 자리에 귀중한 시간을 내어주신 여러분 앞에서 서약합니다. 아내를 누구보다 이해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남편을 누구보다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오늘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네, 다음은 두 분의 사랑의 결실을 축하하는 축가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어디 갔어? 오.
연습을 한 번도 못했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래.
내가 선택한 사랑의 끈을 백년도 우리 살지 못하고 널 위해 살고 싶다.
신랑분이 저 정도 노래 실력이 아니었는데 연습 많이 했나 봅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행복한 신랑 신부의 앞날을 위해 뜨거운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그대로 계세요. 감사합니다. 앞쪽으로 가실게요.
야, 너 직무 유기야 이거.
차 빼, 차 빼.
아, 차 빼달래?
와. 어? 뭐야?
야,
살아 있었네?
하셨다면서요? 왜 인사 안 했어?
친척, 친지분들께서는 단상 앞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웃어주시고 하나, 둘. 어머니들 조금 더 웃으셔야 돼요. 네. 자, 서주실 때 여성분들은 자, 웃으신 분 웃으시죠?
바로 들어오라고.
네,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오, 안 하셨어요. 아, 웃어주세요. 하나, 둘. 두 분 결혼 축하드립니다. 네, 촬영.
두 개요, 두 개.
고생 많았어요. Thank you.